부자들의 하루 일상은? 부자들의 일상에는 일반인들과는 다른 특별함이 느껴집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시간관리 방법과 습관을 가지고 있어 하루를 더욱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일어나자마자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며 생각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굳이 시간을 정해놓지 않더라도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성공한 사람들은 일어나서 운동을 하며 식사를 하기 전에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이 습관입니다. 식사 후에는 주로 자신의 계획을 정리하거나 이메일을 확인하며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루 할 일을 메모하며 중요한 일을 우선순위에 놓습니다. 일의 중요도에 따라 일정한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동안 집중하여 일을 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오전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들은 빠르고 간단한 일부터 시작하여 하루 일과를 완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때 일의 중요성과 긴급성을 구분하여 처리하며 쉬는 시간에는 명상이나 산책을 통해 몸과 마음을 휴식합니다. 점심시간에는 가벼운 식사를 하며 동료들과 대화하거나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독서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후부터는 다시 업무에 매진하며 퇴근 전에 자신의 일과를 점검하며 오늘의 성과와 부족한 점을 체크합니다. 부자들이 성공한 이유는 효율적인 시간 관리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도 일상의 습관들이면 여러분 모두의 삶도 좀 더 나아질 것입니다.